아이고, 영감님 분신술이란다.
어디서,
하하하하, 복수. <laughs> 우리 참 이쁘네.
어, 아이고, 뭐 영감이
아유, 놀 보고 있는데 죽이는 거는 바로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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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어디 있어?
가만히 있어요. 총 쏘지 말아요. 총 쏘지 말아요. 아이고.
월샷 났어요.
월뱅이의 옛날 명칭을 몰라요.
아마, 아,
옛날에는 그 월뱅이 아니라 골뱅이라고 불리는 거예요.
아이고, 골뱅이 참 맛이죠.
네, 다켈님 저 이거 안 올리면 안 돼요. 이거 너무 현타 오는데. 네.
아, 도구상태!
아,
고기방패의 효과는 과연 이미 했다.
아, 체력 오였는데.
설날기는.
아, 아이, 요즘 같다란 말이야. 어디 지나고 있고, 에이.
생긴 것도 그냥 빡빡이같이 생기고.
그냥 맥반석 계란같이 생겨가지고, 에휴. <laughs> 맥반석 계란.
응? 아주 특이하다고.
귀여워라.
아, 특이하다.
때문에 이게 죽는 게 말이야.
아래, 아래, 아래. 아, 뒤에, 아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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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, 다켈 저거 벡터 모임, 벡터맨.
아이고. 아, 요즘 사가지 없는 새끼들이 말이야.
저격전에서 벡터를 쓰고 지랄이요, 지랄은.
놀랐구만. 아이고, 옆에.
방 달렸는데 뒤졌어, 씨발.
아니, 나 줌하고 있는데 갑자기 얼굴 한 마리가 튀어나와서 개놀랬어.
아니, 나도 줌하고 있는데, 뭔 주황색이 있어.
아이고, 죽었어, 쌌는데.
개소리야, 저.
아이고, 영감.
아이고, 영감 미안해.
뭐 하는 거야?
죽었어.
아이고, 죽었어. 씨발, 내가 왔어.
청
네가 빨리 죽이던지. 에임이 고사라서 네가 못 죽이는 건데 왜 나보고 그래?
네, 씨. 안 맞네. 저기 안 뒤지네.
야, 다켈 개새끼야. 너 벡터 안 빼? 너 벡터 안 빼, 개새끼야?
동참이요.
어, 그 미친.
동참.
씨발, 너 벡터 안 빼냐고, 개새끼야.
안 돼.
아.
뒤에, 뒤에, 뒤에.